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음, 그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컵케이크 만들었는데 그냥 영상 안 찍고 빨리빨리 만들어 봤는데 시간 되, 되게 적게 걸렸어요. 그냥 그렇게 예쁘진 않죠? 그래서 오늘은 어, 살짝 다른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고요. 어, 이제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일단 천사점토 준비해 주세요. 근데 저는 아이고, 아이고 이만큼만 준비할게요. 솔직히 이만큼도 좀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고, 그다음에 딸주에 있는 휘핑크림 이렇게 조금 남았어요. 이렇게 하고 음, 다음 뭐 필요하죠? 토핑이 필요한데 저는 그 토핑 중에서 아, 음, 여기 토핑이 초콜릿 토핑함이에요. 그래서 롤케이크 써볼 건데, 네, 롤케이크 쓰도록 할게요. 근데 조합 똑같을 거예요. 색깔만 다르고. 그 다음에는 이쑤시개 준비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고동 색깔 준비해주세요. 이거는 제 추천이니까 영상 보고 하실 때 제 추천 남겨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맞다. 어, 그 전에 이거 돈가스, 치즈 돈가스 만든 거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여기 안에 노란색, 빨간, 흰색 보이시죠? 이게 그거예요. 치즈. 에, 이제 시작해볼게요. 이 천하점토에 고동 이렇게 반다이크 브라운을 입히면 이렇게 색깔이 나오죠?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는 그 초코 색깔, 초콜릿 색깔 만드시면 되고, 주시면 되고요. 실제로는 더 진해요. 아닌가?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이제 그거 이렇게 생긴 건데 어쨌든 설명 잘 못하겠고, 근데 제가 모양틀을 써볼까요? 모양틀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고, 안 되면 제가 손으로 직접 하도록 할게요. 음, 넣고 꾹꾹꾹꾹꾹.
이렇게 하면 쏙 튀어나오겠죠? 이거를 이제 다듬어주세요. 이렇게 모양 나오죠? 이렇게 이 상태로 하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는 이걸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만들으셔가지고 이렇게 손 눌러주시면 되는데 저 눌러줄게요. 이게 잘 나오긴 잘 나오는데 옆에 선이 잘 안 나타나 있잖아요. 그 부분을 표시해 줄 거예요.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이쁠 수도 있어요. 의외로. 이렇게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은 아, 없, 꼭 없어도 되는 거 아시죠? 그 다음에 휘핑크림 짜줄게요. 어, <clears throat> 휘핑크림 아마 이게 좀 굳었을 거예요. 조금만 있어도 굳는데 이렇게, 이렇게 안 나오니까 제가 뚫어줄게요. 뚫는데 얼마 안 걸려요. 음. 이제 지금 제 목소리 살짝 이상한가요? 아, 됐다. 이렇게 해주고 왔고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시작해볼게요. 이거를 짜주면서 나오죠. 여기다가 쭉 짜야 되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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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휘핑크림 잘 못 짜요. 어떻게 짜야 될지 잘 모르겠고 됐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해주고요. 그거 아까 보여드렸던 예시작도 이렇게 해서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소식이 또 필요합니다. 여기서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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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안 된 곳을 메꿔줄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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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다듬어주면서. 근데 휘핑크림 원래 질감이 좀 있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다 발려졌죠? 네, 잘, 예, 예쁜지는 잘 모르겠다. 그죠? 그 다음에 토핑 올려두도록 할 건데, 제 핀셋 준비해주세요. 저는 이렇게 할게요. 이쁜 걸로. 그래서 <clears throat> 한 개 올릴까요? 아니다, 아니다. 두 개 올릴까? 이거 올려볼까? 너무 크다. 아니면 체크 초코쿠키? 아, 더 이상하다. 그죠? 음, 그냥 이거 두 개를 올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꼽아주세요. 귀엽다, 그죠? 두 개로 입을까? 아니다. 아니면 얇은 걸로 올리도록 하죠. 두 개, 두 개 올릴까요? 한 개 괜찮나? 어쨌든. 근데 이것만 올리면 끝인 것 같아요. 됐다. <laughs> 양 같다. 이렇게 해서 완성된 거예요. 이렇게 엄청 엄청 간단하죠? 진짜 이 시트 있고, 이거 만약에 휘핑크림 없으신 분들은 천점을 이렇게, 이렇게 똥 모양으로 이렇게 싸주셔서 핀셋이나 이쑤시개로 질감 표현해주시고 토핑 위에 올려주시면 끝이에요. 저는 휘핑크림 있어서 휘핑크림 사용한 거고요. 근데 정말 정말 간단하죠? 네, 근데 이거 제 추천이니까 바뀌어주시고, 음, 이렇게 해서 음, 초코컵케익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